효과는 팔십 퍼센트야 이거는.
오.
버리세요. 버리셔야 돼. 버리는 거야. 다 꼬이고 안 돼.
우환이 든 것 같아요. 이제 직성으로, 사람들 직성으로.
응, 응, 응.
그래서 우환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, 선생님?
또 이거 해주면 또 여러 선생님 또 욕먹을지 모르겠는데, 첫째 우환이 없어야지 집안이 편안해요. 밖에 나가서 일이 잘 되고 모든 게 잘 될, 잘 되는 거지. 집안이 우환이 있으면 다 꼬이고 안 돼. 응. 그러니까 집안의 우환을 없애는 방법은요. 우리가 음력으로, 응? 음력으로 이제 십이월 삼십, 삼십일. 음력으로 이제 십이월 삼십일 날 밤에 열한 시에, 응? 팥, 팥 한 컵, 소금 한 컵, 응? 을 일단 조항이면 부엌이에요. 주방이에요. 주방에다가 팥 한 컵, 어, 소금 한 컵 올려놓고요. 그 다음에 안방, 안방에도 방마다 다 팥 한 컵, 소금 한 컵씩 다 올려놓으세요. 어, 방마다 다, 거실도 다. 그 다음에 문 앞에, 현관 문 앞에다가도, 어, 팥 한 컵, 소금 한 컵을 놔뒀다가, 어, 그 다음날, 어? 그 다음날 이제 날이 밝기 전에 싹 걷어서 버리세요.
음, 그 다음날 날이 밝기 전에요.
응. 응.
오.
날이 밝기 전에, 해가 뜨기 전에 싹 걷어서 버리셔야 돼. 응. 바로 음식물, 뭐 소금이, 소금도 이제 음식물 쓰레기로 갈 수도 있고 팥도 갈 수 있잖아요. 그럼 그거 갖다가 싹 버리셔야 돼. 안 그러면은 그 팥은 팥만 팥죽을 끓여요. 쌀 넣지 말고. 팥을 팔팔팔팔 끓이는 거지. 그럼 냄새가 진동을 해. 팥 냄새가 진동한단 말이야. 응? 그러면 그, 그 팥을 진동하게 놔뒀다가 그 팥을 갖다 버리는 거야. 팥죽을. 먹는 거 아니야.
음.
먹는 거 아니고 갖다 버리는 거야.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제 정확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얘기했듯이 팥만, 팥죽을 끓여서 쌀 넣지 말고 아무것도 넣지 말고 팥만 팔팔팔팔 끓여. 그럼 냄새가 진동을 해. 응? 그러면은 다 갖다 버리는 거야. 그렇게 하시면은 집안의 우환이 다 사라져요.
오.
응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아셨죠? 응.
이, 이거 공식 질문이기도 한데요, 선생님.
응.
효과는 몇 프로 정도? <laughs> 오.
효과는 팔십 퍼센트야 이거는. 응.
그 날짜가, 근데 아마 이게 편집되고 유튜브에 올라가면 날짜가 삼십 일이 지날, 삼십 일이 지날 것 같거든요?
응. 수도 있, 지, 지나면은 그 지난 날부터 영상 보고 나, 보, 보시는 날부터 바로 하세요. 어, 원래 좋은 날은 삼십 일 날이 좋아요.
음. 아, 그럼 일월 삼십일도 괜찮아요?
그렇죠?
아,
예, 음력으로 어, 해갖고 해가지고 일월 삼십 일 괜찮으니까 그때 팥하고 소금하고 놔둬서 다 놔뒀다가 소금 갖다 버리고 팥은 팥죽을 끓이는 거야. 근데 쌀 넣지 마, 아무것도 넣지 말고 팥죽만 끓이는 거야. 팥만 끓이는 거야. 어, 냄새가 막 풍겨요. 풍기면은 좀 이따가 가스불 꺼놨다가 바로 갖다 버리셔야 돼. 음. 그러면 집안에 우환이 사라져요.